안녕하세요. 순화궁 일월선녀입니다. 자, 오늘은요, 병오년에 모두가 기다리시죠? 대박띠입니다. <laughs> 대박하면 뭘 원하실까요? 아무래도 금전적인 부분이겠죠. 금전에 얼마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가장 좋은 운들이 발복하는 띠가 무슨 띠일까 한다면, 제가 볼 때는 뱀띠, 호랑이띠, 돼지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띠 중에 순서대로 한다면 뱀띠부터 해볼게요. 그럼 뱀띠들이 잠깐만요. 좀 한번 그래도 어떤 두 개, 한 개. 다 보는 방법들은 달라서 다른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말씀하는 거를 잘 들어주세요. 뱀띠는 그 대박이 나도 뭐가 나느냐는 거지. 어떤 부분이. 그러면 그 뱀띠들은 어떤 이러면 내가 전체적으로 깔아놓은 밑받침들이 전부 뛰어오른다, 올라간다는 거예요. 다 상승한다. 그러면 이제 부동산을 깔아놓은 사람은 부동산을 뭐 팔아요 무조건 이게 아니라 안 팔았든 뭘 했든 아파트든 뭐든 내게 뛰어오른다는 얘기예요. 올라간다. 좋은 어떤 물건이 된다. 뭐 상가다 뭐다 내 것이 아 이게 엄청 효자 노릇을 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사업을 하는 사람도 그렇고, 그러면 상장을 분명히 하시겠지. 그러면 바닥에 깔아놓은 게 뛰어오른다고 했기 때문에 주식이나 뭐 그런 쪽으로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달수나 뭐나 내가 지금까지 잘 깔아온 게 있다면 그것도 뛰는 쪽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꾸준히 여기에다가 계속 존버했어. 그럼 그게 효자 노릇을 한다. 그런 대박이 있더라. 그래서 내가 밑바닥에 깔아놓은 일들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튀어서 위로 계속 상승해서 튀어 오르려고 하는 에너지가 엄청 많고 그거를 얻을 수 있다. 이래서 대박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호랑이를 봅시다. 호랑이 띠들은 그걸 뭐라 그러지?
그 삼합이라고 하죠. 음식을 먹을 때도 삼합으로 먹는 음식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뭐 우리는 집이 편안해야 되고 뭐 직장이 편안해야 되고 두 가지를 합쳐서 좋은 결실이 있다 이런다면, 직장에서는 당연히 어떤 뭐 승진이라든가 이런 내가 좋은 인정받을 일이다. 이러니까 상승해서 내가 올라가서 지위가 오른다 라고 볼 수 있고, 또 집안이다 한다면 경사가 났구나 하니까 직접적인 자기의 결혼이기도 하고, 또 어른이라면 우리 뭐 자식이 고민하고 있던 자식이 결혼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자식을 기다렸는데 뭐 손주를 기다렸는데 직접 내 아이를 정말 어렵게 지금 꼭 가져야 하는데 태어난다는 거지. 새 생명이 정말, 그러니까 막 어디서나 태어나는 이게 아니라 기다려도 기다려도 그렇게 어렵더니 이번에는 새 생명이 태어나더라는 거지. 그래서 그런 운들이 삼박자가 맞아서 안팎으로 일들이 좋아지니 인정받고 무엇을 따내니까 당연히 이럴 때에는 승진처럼 무엇을 따낸다 하니까 내가 올라간다. 뭐 자격증, 국가 자격증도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런 부분들이 대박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또 돼지띠 봅시다. 돼지는 그럼 뭐가 있을까요? 한다면 다목적인 것 같아요. 여러 번 우리가 동서남북이 다 뚫렸어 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내 시야에 있던 모든 것들이 열린다. 그러니까 당연히 거래처도 늘어난다. 그러니 내가 어디로 가려고 했을 때 원하는데 제가 이쪽을 선택해서 가려고 하고 있는데 가능할까요? 그쪽으로 가게 되더라. 뭐 내가 뭐 직장이든 군인이든 직업군에서 뭐 해외로 가던 뭐 어디에서 어디로 가야 하는데, 아니면 너 어디로 가라 이게 떨어졌을 때 그게 나에게는 대박이다. 거길 갔을 때 대박이 나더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스카우트 제의도 가능하겠죠. 거래처, 이동수, 뭐 어떤 그런 문제들, 나를 데려가, 내가 가게 됐어, 변화를 주게 됐어, 변화 변동의 대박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떤 대박이냐라는 그 내용들이 좀 틀려요. 그래서 자기들이 이런 부분들이 아, 이번에 좋다고 하니까 내가 요거를 준비하고 있었어 한다면 그거를 딱 잡기 좋은 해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분들 중에 조금 더 생년월일이나 자기 사주팔자나 자기의 운들이 제대로 맞아준다면 와, 이 해년만큼 좋을 일이 없겠죠. 그래서 축하받을 일, 그죠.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해년이기 때문에 금전적인 저희가 대박 나는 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병오년에 뱀띠, <clears throat> 호랑이띠, 돼지띠 분들은 좋은 것들을 잘해서 내가 가질 수 있게 노력을 또 하셨으면 좋겠고, 어떤 거든 준비할 때에는 막 된다니까 막 신나가지고 이거보다는 그럴 때 항상 조심히 나 혼자 잘 계획을 세워서 조금이라도 실수나 오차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너무 감사해요. 저희 이렇게 들었는데 너무 좋은 소식이 있었어요. 이런 댓글들도 남겨주시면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일월선녀는 지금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